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나님의 의가 되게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십칠 절에서 그렇게 말을 했고, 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새로운 직분이 주어졌는데 그 직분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화목하게 한다는 거 쉽게 되는 거 아닙니다. 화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성도들에게 주신 직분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인데, 화목이 없으면 누구도 존재할 수 없다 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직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먼저 이루어야 할 화목은 하나님과의 화목입니다. 이 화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살 수 없고 어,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화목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화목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주어진 직분이 또 다른 사람들과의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 되는 겁니다. 어, 화목이라고 얘기하니까 굉장히 낯선 단어인데 사랑이라고 얘기해도 좋고 어, 또 믿음이라고 얘기해도 어, 무방합니다. 근데 사랑이라고 했을 때 사랑은 옳은 거 가르치는 거 아니죠. 옳은 걸 가르치는 건 교육입니다. 어, 그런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고, 어, 물론 교육이 필요할 때는 옳고 그름을 따지면서 어느 것에 우리가 가치를 두고 삶을 살아가야 되나, 아, 당연히 가르쳐야 되겠지만, 어, 사랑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고 옳아도 어, 틀려도 어, 받아주는 겁니다. 어, 그게 사랑이죠. 어, 그냥 품어주는 것이고 적극적으로 어, 그를 가슴에 에, 품고 어, 그의 모자람을 내가 대신 대속해주는 자리까지 가는 것, 어, 그게 사랑이고, 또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어, 하나님과 화목된 자들이라는 삶의 증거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대개 우리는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나니까 이런 얘기 해주는 줄 알아라. 어, 사랑하니까 이런 얘기 내가 해주는 거다. 그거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어, 사랑은 옳은 말 해주는 거 아니에요. 대개 자식들이 부모한테 막 나가는 이유는 늘 말씀드리지만 옳은 말을 하는데 사랑 없이 해서 그렇습니다. 그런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옳은 말 사랑 없이 하는 건 길, 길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뭐 물어보면 사랑 없이 하는 옳은 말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런 말을 사랑의 관계 안에서 한다는 건 굉장히 잘못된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품어주고 받아주고 기다리면서 기도해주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그가 듣고 있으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그리고 사랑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그게 사랑이죠. 왜냐하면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사람이 못해요. 하나님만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기도와 기다림으로 기대하고 있는 것, 그게 사랑이고 그게 화목을 가진 자들의 직분의 내용들이라는 거죠.
어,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가 받았다 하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됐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잖아요. 피조물은 피조물인데 새로워졌다. 그러니까 창조 받은 존재인데 새로운 창조가 우리 안에서 일어났다. 우리에게 재창조가 일어났다. 이런 내용이고, 존재론적으로 완전히 우리가 다른 존재가 되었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경 보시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시죠. 어, 원수를 친히 갚지 말고 어, 원수 갚는 분이 하나님이 갚도록 해라 라거나, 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거나, 어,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거나, 뭐 이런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내용들인데, 여러분 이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힘과 능력으로, 여러분이 가진 사랑으로 이게 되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왜 이런 요구들을 하시는가? 너희는 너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가를 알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내용이 뭔가 그걸 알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수준의 살, 삶에서 뭐 한 일 퍼센트 정도 뭘 더 한다거나, 그러니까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래 이 정도 한번 바꿔보자, 뭐 이런 정도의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백 퍼센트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수준에서는 할 수 없는 요구들이 성경에 계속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하는 것이고, 그것이 구원이고 우리가 받은 은혜다 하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인생에 있어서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는 구원입니다. 구원을 받지 못하면 잘 산다 못 산다 이런 거 논하기 전에 구원을 받지 못하면 생명 자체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이제 첫 걸음 시작을 뗄 수 있게 되는 거죠. 구원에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약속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그 약속을 붙잡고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믿음이 있으면 어, 구원받는다, 어, 이렇게 하도 귀에 못이 박히게 들어서 어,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믿음은 항상 전제가 있습니다. 믿음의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언제나 믿음의 대상을 향하게 돼 있는 거지, 그냥 뭐 대상도 없이 뜬구름 잡으면서 믿습니다, 어, 백 번, 천 번 일생 외쳐도 믿음의 내용이 없으면 그 믿음은 다 헛개비입니다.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약속이 있어야 되는데, 이 약속을 우리가 말씀이라 부르는 것이고 하늘로부터 온 계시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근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을 하늘로부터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 보내셔서 그 말씀 되신 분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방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죠. 그게 이제 성육신이라 우리가 이렇게 부르는 것이고, 말씀 되신 주님을 우리가 붙잡는 사람들을 구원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그럼 뭐 항상 좋은 일만 있는가, 그런 거 아니죠. 어려움도 있고 환난도 있고 어, 고난을 많이 받게 돼 있습니다. 왜 고난을 주시는가?
성도에게 오는 고난은 이 믿음을 더 강화시키는 거예요. 더 견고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함인데, 어, 그런 면에서 보자면 사실 우리의 삶 전체가 훈련 아닌, 믿음의 훈련 아닌 시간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어 보이는 일 같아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그분의 섭리 안에서 이 믿음의 사람들로 지금도 만들어가고 계신다, 인도해 나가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이걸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어, 소자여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뭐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 말씀이 떨어지면 아멘 하고 내 죄사함이, 내가 죄가 이제 사함을 받았구나, 아, 이렇게 믿어야 되는 건데 어떤 분들은 이걸 못 믿습니다. 그래서 회개 기도를 똑같은 회개 기도를 계속 반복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똑같은 죄 이거 뭐 용서해 주세요. 그 다음 주에 와서 또 용서해 주세요. 어, 옛날에 이런 일 했는데 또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그거 하나님 기억도 못 하십니다. 이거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뭐 무슨 죄 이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다 회개하셨잖아요. 이거 믿지 못하면 똑같은 죄를 똑같이 매주 회개하면서 하나님은 동의서에서 먼 것 같이 없이 하셨는데 어, 그걸 계속 반복하면서 하나님도 알지 못하는 죄를 자기는 계속 회개하고 있는 거죠. 치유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에게 일어나 걸어가라, 네 자리 들고 걸어가라 그랬는데 앉은뱅이는 자기 생각에 아, 이 양반이 뭘 모르시네, 나는 그냥 앉은뱅이 정도가 아니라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여서 한 번도 못 걸어봤는데, 걸어본 적이 없는데 뭘 일어나 걸어가라고 하시나, 이렇게 생각하면 그분은 평생 그냥 앉아 계셔야 되는 겁니다. 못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께서 일어나 걸으라 그러면 아멘으로 화답하고 어, 일어나 봐야죠. 안 믿어지더라도 시도를 해봐야죠. 그게 믿음인 거죠. 그게 올바른 어, 믿음이고 말씀에 대한 어, 바른 응답이 되는 겁니다. 어, 그 신앙생활에서도 주님이 말도 안 되는 그 요구를 하실 때가 있는데 그거 왜 그러냐? 어, 우리의 상식, 또 우리의 죄성, 또 우리의 합리성으로 똘똘 뭉친, 이성으로 똘똘 뭉친 어, 믿음이 아니고 신앙도 아닌 것들 우리에게서 뽑아내려고 어, 그런 요구를 하시는 거죠. 그 상식과는 먼 순종을 요구하실 때 여러분 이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일까? 하나님의 음성일까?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해보시면 알아요. 그 예전에 버스 타고 지나갈 때 하나님 내리라고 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내려라. 저 아직 네 정거장 더 가야 되는데요. 내려라.
그런 간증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려보면 거기 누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될 누가 있어요. 그날 자살하려고 했던 사람들도 있고, 굉장히 큰 상처를 받았던 사모님도 거기 있고, 뭐 여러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할 때 성령님이 우리를 강하게 이끌어 가실 때가 있죠. 근데 그걸 여러분 고민하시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음성일까 아닐까, 내려보면 아는데 없으면 그냥 걸어가시면 되잖아요. 나보고 운동하시려나 보다. 걸어가면 되고, 있으면 복음 전하고 위로해주고. 근데 그걸 순종을 안 하고 그냥 뭉개고 넘어가면 그냥 끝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물 건너가는 거예요. 이걸 내가 귀신의 음성이라고 마귀의 음성이라고 생각하고 내리면 큰일 날까? 큰일 안 나요. 별로. 몸이 건강해질 뿐이죠, 걸어가면. 어, 그래서 가끔 하나님께서 얼토당토하는 요구를 하실 때 여러분 순종을 해보십시오. 어, 그럼 여러분의 믿음이 더 커지고 견고해지게 돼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의 삶의 목적, 구원해 주신 이유, 하나님의 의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간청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 간청이라는 헬라어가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인데 이게 부탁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초청한다는 뜻이에요. 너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의가 되는 자리, 하나님과 화목하는 자리로 내가 초청한다. 이런 표현을 쓴 거죠. 왜 이런 표현을 쓰냐면 지금 고린도 교회에 가장 심각한 문제가 있죠. 우리가 고린도 전서 보고 후서 보고 있는데 고린도 전서 처음부터 내내 고린도 교회의 심각한 문제는 분열의 문제예요. 파당의 문제. 나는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게바, 베드로파다, 뭐 예수 그리스도파다, 별로 파가 다 있는데 전부 다 갈라졌다는 거죠. 이게 화목의 직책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과는 너무도 먼 모습을 가진 교회가 지금 고린도 교회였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너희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들과도 화목하는 화목의 직책을 가졌다는 거, 그거 기억해야 된다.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파가 나눠졌다는 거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굉장히 열심히 있다는 뜻입니다. 파가 나눠질 정도로 하나님의 일에 열심히였다. 그러니까 복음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굉장한 파이팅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있었다는 거죠. 열심히 없으면 뭐 싸울 일 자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각자의 파, 각자의 진영 안에서 굉장히 헌신적이었다. 아, 근데 이 싸움의 문제는 뭐 사실 뭐 헌신과 열정의 문제가 아니라 아, 그들 모두가, 모두가 하나의 지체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지체의식의 부재가 근본적인 원인이죠. 왜 지체의식이 없을까요? 어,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지체라는 건 하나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분의 몸된 지체로서 각자가 존재를 해야 되는데, 어, 내가 머리가 되고 어, 저 지체는 내 마음에 안 드니까 잘라버리려고 하고, 어, 나는 맨날 발이어서 걸어다니는데 저 입은 맨날 맛있는 거 먹고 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 입이 먹어야 발에 힘이 생겨서 걸어다닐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생각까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 지체의식이라는 것이 완전히 부재가 돼 있다. 결국 남을 이해한다기보다는 나를 먼저 생각하는 자기중심성, 이 죄의 근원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만연해 있다. 이 죄성의 근원이 작용하면 화목하지 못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려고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을 죄가 되게 하셨다. 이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예수님은 죄와는 전혀 관계가 없으신 분이죠. 그런 분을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게 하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응축시킨 죄의 덩어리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울부짖으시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버리셨겠습니까? 그분이 죄의 덩어리가 됐기 때문에, 인류의 모든 죄가 밀도 있게 그분에게 다 쏟아져서 그분 자체가 죄가 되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거룩하셔서 죄와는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그냥 버리신 거죠. 어, 죄가 되었기 때문에 그냥 버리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들이라도 그렇게 하셨다는 거, 죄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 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하는 거 우리에게 보여주죠. 근데 그 아들이라도 죽이신 이유는 우리를 다시는 자기 중심성으로 살지 않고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그 아들을 위해서 살게 하셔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을 위해서 사는 사람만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만 그 사람만 하나님의 의가 될 수 있다는 걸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단순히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가 십자가에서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게 하시는 자리까지 우리를 초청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셔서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단순히 예수님의 보혈로 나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랄랄라 이러고 살면 어, 굉장히 모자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과 별로 상관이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는 삶을 사는 자리까지 가야 되는 것이고, 그런 삶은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늘 바라보고 깊이 생각하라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요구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던 실망하고 낭망하고 어, 괴로워하고 있던 베드로에게 오셔서 물은 거 하나입니다. 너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너 나를 위해서 어, 살아줄 수 있겠느냐? 어, 이거 물으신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항상 선행되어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내가 움직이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신앙생활을 단순히 지옥이 무서워서, 불이 뜨거워서, 불 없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 어, 거기에 있으면 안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불같이 뜨거워서 그분을 위해서 내 생을 던질 수 있는, 올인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큰 믿음이어도 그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됩니다. 믿음 좋은데 상처를 줘요. 믿음 좋은데 위화감이 생기죠. 믿음 좋은데 그 사람 만나는 거 상당히 불편하죠. 무언가 결핍된 믿음, 이상한 신앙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재능이 많을수록, 할 수 있는 게 많을수록 반드시 사랑으로 역사해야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우리 공동체 지체들과 이웃들과 화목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는 겁니다. 그게 유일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만나면 아버지 하나님을 못 만납니다. 심판주 하나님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 죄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 죄를 물으실 것이고, 십자가에 달리신 아들까지 버리신 하나님이 죄가 해결 안 된 우리를 받아주실 리가 만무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누구를 통해서 만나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셔서 화목하셔야 되고, 어, 이웃들을 또 공동체 사람들을 만날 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이 교제하셔야 화목의 관계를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키가 누구에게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안에 있는 겁니다. 아, 저는 원래 죄인이어서 하나님의 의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능력도 없고 자격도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뭐 연말에 뭐 이거 직분 맡아주시고 이거 자리 해주세요. 그럼 아유, 저는 능력이 없어서 못합니다. 자격이 없어서 못합니다. 여러분, 그건 겸손이 아니고 굉장히 교만한 겁니다. 할 수 있다는 것도 교만이지만 못하겠다는 것도 심각한 교만이에요. 아니, 주님이 할 수 있다고 직분을 주시는데 왜 그걸 못한다 그럽니까? 자기가 주님이에요? 저는 화목의 직책 자격 맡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신 거 다 헛수고로 만드는 거예요. 그냥 다 무효로 돌리는 겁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는 거죠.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가 우리 안에서 역사를 하게 돼 있는데 그것도 거부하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그 정도의 값싼 은혜가 아니에요. 아무나 받을 수 없는 은혜를 받은 거죠. 어떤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죽었어야만 했던 은혜를 우리가 받은 거예요. 값없이 받았지만 값이 싼 은혜가 아닙니다. 근데 그토록 귀한 은혜를 받아놓고 어, 전 자격 없어요. 저는 못해요. 그냥 주머니에 넣어놓고 그냥 다니는 거죠. 한 번도 꺼내보질 않는 거죠. 그게 얼마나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욕되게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실 때는 명예롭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예를 거시잖아요. 욥에게 명예를 거시듯, 사탄과 내기를 하시듯, 어, 너는 욥이 타락할 거라고 한 거에 거냐? 나는 욥이 나를 끝까지 사랑할 거에 걸겠다. 그 명예를 하나님이 그 이름을 성도에게 두시는 겁니다. 나는 교회가 성도들이 끝까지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것에 나의 명예를 건다. 나를 건다. 우리 어깨에 그게 짊어져 있는 거잖아요. 십자가란 그런 겁니다. 교회란 그런 것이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세상에 보이도록 보여주는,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교회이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어떤 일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교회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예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할 때 명예롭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부르심이 어떤 부르심인가? 화목이라는 게 뭔가? 이 부르심으로 우리를 부르시기까지 하나님이 어떤 대가를 치르셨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라고, 더 이상 자기 중심적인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대신 죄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명예로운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